최성해가요. 음. 위증의 대가로 공천을 약속받았다.
아, 그 동양대 총장?
어.
네.
그런 이야기를 하는 녹취가 이번에 새롭게 또 공개가 됐어. 음. 그 녹취.
아.
이런 녹취는 좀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어.
네.
아, 나 진짜 이거 근데 요새 거의 보도가 안 돼.
네.
듣고 오겠습니다.
삼십오 그 국회의원 나온다는 이야기가 좋았어요.
공천도 해준다 했고 비례대표제도 오 분 안으로 준다 했는데
그럼 나가죠, 왜요?
왜 나가 그런 걸 갖다가 그 사람 다 버리는 건데.
네?
야, 음.
와, 공천까지 누가 약속했다.
비례 오 번
그래서 모해 위증을 했다.
한 거 아니야? 응.
이렇게 연결되잖아.
그러니까요. 야, 이거는 심각한데?
와, 심각해. 그동안에는 최성해가 자기가 이제 검찰에 횡령 건 잡혀 있는 것 때문에 뭐 검찰이 원하는 대로 했을 수도 있고, 아, 그리고 또 최성해가 워낙에 이제 조국이 대통령 되면 안 된다는 신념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거는 보니까 당근까지 누가 주려고 했다.
봐주는 대신에.